네, 그럼 지금부터 제일 차 임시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제일 차 임시총회 사회자 및 의장을 맡은 기똥찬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요상하다.
진지한 회의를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정숙해 주시고요. 자, 네?
아니 이게 왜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왜 하고 싶어?
아니 그냥 총회를 이게 경험해 보신 분들이 좀 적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좀 보여드리고 그러려고.
재미? <laughs> 그걸 왜?
자, 이천이십오 년 임시총회 개회를 위한 성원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 구독자 팔천오백오 명 중 직접 참석자 한 명, 그리고 서면결의서를 제출한 자, 그러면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의장이신 기똥찬호님께서 어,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리 일어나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어, 내일 십육 일은 어, 찬호씨의 스물여덟 번째 생일이며 모쪼록 구독자 여러분의 가정에 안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라며 이상 개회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생일인 거 알려주려고 지금 한 거죠?
아, 뭐 겸사 겸사. 자, 그러면 개회사가 끝났으니 경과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기똥찬호는 유튜브를 시작했고 이천십칠 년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코란도를 매입했고 이천이십오 년 짠내나는 코란도 핸들 교체하는 쇼츠가 사백칠십칠만 조회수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오.
여러분 큰 박수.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 나와, 자기가 너무 계속 나가면.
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오일 현재 구독자 팔천오백 명 이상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제일 호 안건에 대한 제안 사유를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레인지로버 보그 디와이를 할레말레 두 번째 경고등 제목의 영상에서 기똥찬호가 어, 랜도리 mudguard를 구입하게 되었고, 그리고 구입 후 수민씨와 함께 피팅을 하면서 어, mudguard를 설치하는 게 맞는지에 대한 의문이 생겨 이 안건을 상정하게 되었습니다. 자, 제안 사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현재 영상 댓글에서는 많은 의견들이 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까지도 다 하나하나씩 다 읽고 종합을 해봤습니다.
저는 반대요.
왜 반대를 하시죠?
정품이 아니고 <laughs> 그 구멍도 뚫어야 되고.
어, 일단 정품이 아니고 구멍도 뚫어야 되고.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굳이. 네.
굳이, 굳이 달 필요는 없다.
네.
mudguard를 뭐하러 달을 흙탕물 좀 튀겨야 맛있지. 그렇게 타는 차입니다. 이, 아, 그런 차이고.
그렇지.
잠깐, 뭐야?
왜?
왜 슈퍼챗이 나왔지?
<laughs> 처음 받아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진짜 터져, 진짜, 진짜야.
아, 그래?
봐봐.
우와. 처음 받아봐요.
그러면 이제 리액션 한번.
삐끼삐끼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일단 랜드로버 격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전 반대합니다.
아, 맞아.
음, 순정이 짱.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튜브 라이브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실시간으로 투표를 할 수가 있어요. 정말 좋은.
아, 너무 하고 싶은 거 티난다, 야. <laughs>
자, 여러분 화면 밑에 보시면
우와. 우와.
이 안건이 있습니다. 자, 일 호 안건 랜드로버, 아, 자, 랜드로버 mudguard를 장착해야 되는 안건입니다.
오, 찬성도 있으셔. 오, 신기하다.
뜨나요?
오, 이렇게 뜨네. 떠요.
잘 보이죠?
네.
누가, 그러니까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도 충분히 할 수 있죠.
네, 이렇게 떠요.
아, 어, 뜨네. 자, 여러분 열여섯 표 지금 투표를 했고요. 지금 서른일곱 분이 시청하고 계시는데 투표율이 상당히 적습니다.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상당히 지금 암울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현장이기도 하고, 여러분 투표로 좀 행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십오 분이 됐으니까 투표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어, 스무 분이 투표를 해주셨고, 지금 반대가 팔십오 퍼센트, 찬성이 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이 호 안건 기똥찬호 채널 구독자의 애칭 선정의 건입니다. 제안 사유는 다양한 연령대가 보는 채널로서 모든 이들에게 형님이라고 칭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인다. 그래서 모든 연령대를 커버할 수 있는 애칭을 정하도록 한다. 자, 이 호 안건 현재 저희가 생각해본 애칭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그 중에서 좀 선정을 해서 투표로 한번 진행해보는 거 어떨지.
<laughs> 기가 참.
기똥님들, 기가찬호, 기가찬호, 기찬이들, <laughs> 어, 도리가 두 대 있으니 우리를 거두.
이거는 형님들의 의사를 많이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오늘 결정할 수 없지 않을까?
오늘 결정할 수 없어요?
어, 어. 영상 찍어가지고.
그러면 여기서 이 이 호 안건은 정해지는 게 아니라 먼저 후보군을 한 다음에 이 롱폼 영상이 올라갔을 때 그때 댓글로 한번 형님들의 생각을 또 피드백을 들어보고 그때 괜찮다고 하면 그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형님, 기가찬호, <laughs> 기찬이들, 기찬이들, 고도리. 지금 여섯 표, 다섯 표. 아, 지금 왔다 갔다 해요. 어, 근데 상당히 박빙인데 다?
지금 열한 분, 열두 분 투표해 주셨습니다. 자, 열세 표. 자, 종료하겠습니다. 이십이 분 됐죠? 투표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가 형님들 삼십팔 퍼센트, 기가찬호가 이십이 퍼센트, 고돌이 이십이 퍼센트, 기찬이들 십육 퍼센트입니다. 자, 제일 호 안건 랜돌이 머드가자 장착의 건 총 구독자 팔천오백 명 중 서면결의서 포함 찬성 칠 표, 반대 사십오 표로 제일 호 안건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제이 호 안건은 기똥찬호 채널 구독자 애칭 선정의 건 기호 일 번 삼십팔 퍼센트, 기호 이 번 이십이 퍼센트, 고돌이가 이십이 퍼센트, 기찬이들 십육 퍼센트로 과반수인 형님이 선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니, 무슨 서포를 해! 영상 올리기로 했잖아, 아까.
아니, 여기 일단 선정이 돼. 이, 이 네 개 중에 선정이 된 거니까 혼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혼나는 거 아닙니다. 과반수인 제 기호 일 번 형님, 형님이, 어, 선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가 아까 미리 말씀드렸듯이 이 호 안건은 이번 롱폼 영상이 올라갈 때쯤 같이 형님들의 의견을 좀 들어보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하자.
음, 다시 한번, 그때 다시 한번 정해보도록 할게요. 자, 의결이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고생하셨고, 좀 이천이십오 년 제일 차 임시총회를 폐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 여러분, 아주 그냥 건국적인 날입니다. 제일 차 임시총회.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그래서 바로 나오셨네. 이 앞에 있어서 그런가 보다, 그치?
아유, 아유! 여매, 죄다 삼둘둘이구만. 죄다 삼둘둘이요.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네.
음, 날씨
<laughs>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일단은 지금 경고등이 뜨는 게 adaptive dynamic fault잖아요.
네네.
이제 adaptive dynamic 시스템이 고장났다는 건데, 이 차량의 서스펜션은 그냥 일반 에어 서스펜션이 아니고 이제 유압을 가변으로 이제 조정을 하거든요.
음.
그 기능이 있는 서스펜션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고장이 났다라고 하는 고장 코드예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 고장 코드는 엘 삼이이 모델 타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좀 친숙한 고장 코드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위치가 프론트 좌측, 좌측이면 이제 이쪽이거든요.
네네.
이쪽이고, 그 다음에 리어 우측이면은 이제 이쪽 뒤편인데, 뒷부분은 사실 잘 그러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보통은 이제 앞부분이 서스펜션에 배선이 하나가 장착이 되는데 이제 정말로 서스펜션이 고장 났을 수도 있고 거기에 연결되는 배선이 많이 고장 나긴 하는데 배선은 다 이제 일일이 열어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뒤에는
제가 이거 하나 설명드리자면은 뒤에 우측 거를 뺀 상태에서 시동을 걸어봤어요.
네네. 네네. 네.
그럼 떠 있으니까 그럼 킨 상태에서 꽂으면 사라지겠지?
네.
음.
아, 그럼 뒤에 거는 한번 뽑으셨던 거예요? 그러면 뒤에 거일 확률은 조금 적은 것 같고 제가 봤을 땐 앞에 거일 확률이 조금 높습니다.
네네네네. 음. 앞에 쪽.
그래서 배선은 이제 이 배선인데 요 배선이에요.
네네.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이 볼트 두 개를 풀면은 이제 커넥터가 보이긴 하는데 작업은 한 번도 안 해 놓으신 것 같거든요. 보통은 이 배선, 이 차량 타시면서 한 번씩 바꾸긴 하는데 뜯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매우 흔하디 흔한 증상이다. 너무 흔하디 흔한 증상이다.
이제 요게 커넥터인데 보통은 이 커넥터의 안에 있는 핀이 밀리면서 또 단선이라고 판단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
근데 이게 정말 저기 끝까지 있는데 제 경험상 대부분 이 커넥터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 커넥터만 바꾸셔도 충분할 겁니다.
네.
근데도 이제 정말로 이걸 바꿨는데도 동일 증상이 계속되는 증상들은 정말 이 유압 댐퍼가 사망한 거라고 봐야 돼요.
어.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서스펜션 교체. <laughs>
저 아직 컴프레셔가 안 나갔는데. <laughs> 큰, 큰일이네. <laughs> 아니, 오늘은 또 날씨가 더 좋기 때문에.
일단 단선으로 판단되지 않아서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정말로 서스펜션이 고장일 확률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먼저 이 배선을 먼저 교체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먼저 교체 한번 진행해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교체할 때 얘 교체하고 나면 아마 며칠 있다 저쪽 또 뛸 수도 있거든요. 웬만하면 같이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향후를 위해서는 훨씬 나으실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요거 배선은 랜드로버에서 또 따로 공급을 해줘서 얘는 별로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음.
자, 가격은 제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요거 바로 교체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왜 속상해? <laughs>
아. 아니, 엔진 경고등은 아니라서 괜찮은데. 아, 이게 서스펜션이 다 마탱이가 다 가가지고. 아, 제발.
보통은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급이 되고 개당 오만 오천 원이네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쪽당 공임은 삼만 원 정도 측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로 서스펜션이 고장나는 차들도 있어 있긴 하는데 사실 이거 떴다고 해서 서스펜션을 무조건 <laughs> 교체해 볼 수는 없으니까 <laughs> 배선 먼저.
음. 그 만약에 서스펜션이 문제면은 교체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쵸.
정품으로 했을 때는 가격대가 어떻게 되죠?
어, 랜드로버 도면상으로는 이백만 원이 좀 넘습니다. 한쪽.
한쪽이에요?
네.
근데 이게 엘 삼십이 서스펜션이 그 승차, 승차감이 좀 딱딱한 편인 거예요?
네. 음, 서스펜션 자체는 승차감이 딱딱한 편이 아닌데 이 차 하체 구조가 이제 지금 나오는 이제 요 차량이랑은 조금 다른 좀 원초적인 방식의 하체 형식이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나오는 이제 이런 차량보다는 승차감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요.
어.
특히 고속 주행할 때 좀 조금 이제 요철, 조그마한 요철 만나도 좀 많이 쿠당쿠당 거리긴 한데 그래도 이, 이 당시에 나온 에어 서스펜션 차량에 비교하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어. 저것도 한번 시승 한번 해볼 걸 그랬다, 그지?
야, 너가 너무 성급하게 썼어.
그,
그래도 민수보단 낫지.
그치. 민수는 시동만 걸고 다 샀으니까.
응.
슬리브 같은 게 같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이런 배선을 이제 짜, 자르고 나서 꼽고 이제 새 배선을 꼽고 찝으면은 끝나는 그런 배선 슬리브인데, 이걸 사용하면 굉장히 편하긴 하지만 시간 지나면 진동 때문에 빠져버립니다. 그러면 또 이제 어 단선됐구나 생각하고 배선 또 갈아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좀 오래된 방식이긴 한데 인두기로 직접 납땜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음.
저거 사용하면 편하긴 해요. 네, 엔진 진동이 많이 가는 부분이기도 하고 핸들을 조향할 때마다 배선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어.
그래서 나중에 빠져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생각보다.
아.
지금 나는 동기부여가 필요해. 그것이 바로 레인지로버. 아무리 수리비가 많이 나와도, 아무리 기름을 많이 먹어도, 아무리 수리기간이 길어도 나는 레인지로버가 필요해.
준비를 해봤어?
응.
응.
엄청난 수리비가 나와도 살기 위해 발버둥치는 찬호의 모습.
근데 그래서 경고를 안 없어지고 이렇게 뜨면 어떡해요?
<laughs> 서스펜션 문제겠죠. 아까 이백만 원이라고 하셨나?
네.
<laughs>
그럼 미소를 사고서 <laughs> 한번 끝났다 갈게요.
이제 핸들을 돌리면은 서스펜션도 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여기가 아마 돌아갈 거예요.
네.
이제 그거 이 배선의 간섭을 한번 확인해 볼 겁니다.
음.
시동 걸어봐봐.
오, 신기해.
조용해.
살짝 왼쪽으로 돌려봐.
오.
원래는 이게 배선 클립 같은 걸로 해서 이런 데 장착이 돼야 되는데 장착하면은 이 배선이 되게 팽팽해지거든요.
네.
그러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단서 중에 첫 번째가 피복은 그대로 있는데 안에서 끊어지는 단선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건 이대로 냅둘게요.
아니. 네, 알겠습니다.
아니야.
가자, 가자. 그럼 우리 가지마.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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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어, 너무 세게 밟으시는데? 어, 너무 세게 밟으시는데?
또 뜬 거 아니야, 경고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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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왠 줄 알아? 떴으면 바로 들어갔을 거야. 안 뜨니까 이제, 아, 얘 타고 가셔도 됩니다. 해서 뒤로 지금, 어? 지금 뒤로 오시는 거야. 그치? 맞지? 안 들어가지?
이미 방정. 자, 결제하라고 그러시겠지.
그런 거겠지?
응.
아, 시동 껐고요. 지금 이제 내리십니다. 아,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끝났습니다.
끝났다고 합니다. 끝났다는 것은 경고등이 안 뜬다?
이거 엔진 고장난 거 빼고 짜잘한 고장 안 하네요. <laughs>
원래 잘 안 나죠? 잘 나는 거?
보통 가져오고 나서는 잘 안 나고 타시다가 이제 한 뭐 일 년 있다 나오고 이 년 있다 나오고 그러는데 가져오자마자 이런 경우는 좀 드물긴 합니다.
아, 좀 억울해.
물론 뭐 그것도 차마다 다르긴 하죠.
그렇죠.
이거 견적서 받아주시고 십칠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나, 네. 아우, 알겠습니다. 아, 요거는 그러게요.
다행히 재고 있어서 다행이네요.
또 재고 있어서 바로.
저거 재고 거의 한국에 거의 없고 대부분 다 영국에 있거든요.
하...
저희도 저희 차들이 다 이제 여름 차들 타니까 저희도 <laughs> 일시불로 결제할까요?
네, 요거는 일시불로 해주세요. 음. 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 레베차.
좋아요?
아, 경고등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해요. 아주 그냥 쌀차 같아요. 지금 당장 팔아도 바로 사갈 것 같은 차 컨디션이에요.
네, 더 부탁. 오늘 고생 많았어요. 밥을 먹고 들어갈까요? 뭘 먹고 들어갈까요?